오늘 영상 강의는 매우 중요한 주제를 다룹니다. 그러나 이 주제는 종종 많은 경제학 수업에서 누락되곤 합니다. 우리는 채권 시장이 작동하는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채권 시장에서 판매되는 국채의 가격과 국채의 수익률 사이의 관계를 살펴봅니다. 여기서 국채 수익률은 보통 채권 금리라고 합니다. 결론 부분에서는 정부의 재정 적자 내지 국가 부채가 해당 경제의 채권 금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합니다. 이번 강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강의는 아마도 clouding out 효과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 주제에 관해 두 개의 영상을 만들었으니 해당 내용은 제 유튜브 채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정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채권이 실제 무엇인지 우선 정의하겠습니다. 모두가 국채란 말을 들어봤겠지만 학생들은 실제로 채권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히 정의하자면 채권은 기본적으로 채무 증서입니다. 채권은 적자 재원을 충당하기 위해 정부나 기업이 발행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없는 돈을 쓰기 위해 채권을 사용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국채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채권은 전자적으로 거래되고 팔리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보시다시피 이랬습니다. 이 채권은 1952년에 발행된 것입니다. 채권 구매자는 실제로 종이 증서를 수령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보시다시피 이것이 100달러짜리 미국 국채이고 미국 정부는 10년 후에 이 채권 소유자에게 100달러를 지급합니다. 흥미롭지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발행일로부터 10년 후에 미합중국이 100달러를 지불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이 국채가 미국에 도움이 되나요? 어떤 개인이 오늘 이 채권을 구매한다면 그들은 10년이 지나기 전까지는 100달러를 회수할 수가 없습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현재의 국채 가격이 채권 수익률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더 나아가 정부의 차입 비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논의합니다. 다시 돌아가 채권은 적자 재원을 조달하기 위해 발행한 채무 증서입니다. 정부가 지출한 금액이 거둬들인 세수보다 상회하게 되면 적자가 존재하게 됩니다. 채권은 본질적으로 너한테 빚을 졌다는 차용 증서입니다. 한 개인이 채권을 구매하면 정부는 미래의 채권 자체의 액면가에 상응하는 돈을 해당 개인에게 지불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채권 시장은 무엇일까요? 채권 시장이 작동하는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채권 시장에서 누가 국채의 수요자와 공급자인지 정의해야 합니다. 채권 시장은 정부가 채권을 발행하면 투자자가 매입하는 장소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이 경우 국채의 수요자는 채권자이고 정부는 채무자입니다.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보세요. 편의상 미국의 1년 만기 100달러짜리 미국 정부 채권 시장을 살펴보는 아주 간단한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이러한 채권을 일컬어 재무부 단기 채권 혹은 재무부 중기 증권이라고도 합니다. 그저 채권을 다른 표현으로 그럴싸하게 바꾼 것뿐입니다. 미국 국채 수요는 우하향 곡선입니다. 왜 그런지는 잠시 후에 설명하겠습니다. 미국 국채 공급은 우상향 곡선이 됩니다. 따라서 미국 국채 가격은 공급과 수요 사이 균형에 의해 결정됩니다. 현재 1년 만기 미국 국채 100달러의 균형 가격이 95달러라고 가정해 봅시다. 균형 수량은 Q로 식별합니다. 자, 이것이 경제학과 학생들에게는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입니다. 어떻게 100달러의 미국 정부 채권이 95달러에 팔릴 수 있을까? 이는 단순한 투자처럼 보입니다. 95달러에 사서 100달러에 매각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간과하지 말아야 할 함정이 있습니다. 이 채권은 지금부터 1년 후에 가치가 100달러밖에 안 됩니다. 다시 말해 오늘 이 국채를 매입하면 기본적으로 오늘 미국 정부에 95달러를 빌려주는 것이고 미국은 지금부터 1년 후에 100달러를 갚을 것입니다. 자, 그럼 1년 만기 미국 국채 100달러에 대한 수익률을 계산해 봅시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이 채권을 사는 투자자들이 얻을 이익을 백분율로 계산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투자자의 투자에 대한 백분율 변동을 계산해야만 합니다. 해당 투자자는 오늘 95달러에 사들인 뒤 1년 후에 100달러에 정부에 되팔 예정입니다. 이 투자에 대한 수익률을 계산하려면 단순히 우리는 초기 투자액 이외에 정부가 투자자에게 지불한 금액을, 다시 말해 5달러를 초기 투자액으로 나누면 백분율이 나옵니다. 그래서 1년 후에 만기가 돌아오는 100달러짜리 미국 국채를 구입하기 위해 95달러를 투자하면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수익률은 5.3%의 채권 금리가 나옵니다. 당장 드는 다음 질문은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만약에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현 시점에 증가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1년 만기 100달러짜리 미국 국채의 가격이 98달러로 상승했습니다. 채권도 다른 자산과 마찬가지입니다. 채권 수요가 증가해 희소성이 더해지면 채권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정부의 차입 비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 한번 봅시다. 현재 98달러인 채권의 투자 수익률을 결정하기 위해 비슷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국채 수익률을 결정하기 위해 가격이 95달러일 때 했던 것과 같은 방법을 사용합시다. 이제 수요가 증가해 가격이 98달러로 올랐습니다. 투자자의 수익은 단 2달러입니다. 100에서 초기 투자액 98달러를 공제하고 그걸 98로 나눕니다. 이로써 수익률은 2.05%입니다.
따라서 1년 만기 100달러짜리 미국 국채의 가격은 98달러, 채권 금리는 2.05%입니다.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적자 재원을 벌충하기 위해 빌리는 특정 금액에 대한 미국 정부의 차입 비용이 감소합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역관계입니다. 현재 특정 채권의 판매 가격이 높을수록 채권의 수익률이 낮아지고 정부의 차입 비용이 낮아집니다. 우리 그래프를 다시 보면 당장의 채권 수요가 감소하는 또 다른 시나리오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수요가 D2까지 하락했는데 그 이유는 정부가 국채 상환을 못할 수 있다는 투자자의 인식 때문이거나 주식시장의 주식 등 다른 형태의 투자가 더 인기를 끌면서 정부 부채에 자기 돈을 넣어두려는 투자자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장의 미 국채 가격이 90달러까지 하락한다면 미국 정부는 투자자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더 높은 수익률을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90달러일 경우 해당 채권의 금리는 약 11%가 됩니다. 우리는 채권 가격과 채권 금리 사이에 반비례 관계가 있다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금리는 정부의 차입 비용을 결정합니다. 채권 금리가 올라갈수록 정부의 차입 비용이 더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미래에는 채권 금리가 낮았을 때보다 더 많은 돈을 채권자에게 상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특정 정부의 국채에 대한 수요를 결정할 수 있는 요인에 대해 간단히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채권 수요가 증가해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서 수익률이 하락하는 경우를 그래프로 살펴보았고, 아울러 채권 수요가 감소하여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서 채권 수익률이 높아지는 경우를 살펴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정부 채권에 대한 수요는 주로 특정 정부의 돈을 빌려줄 때 인식되는 위험 요소에 따라 주로 결정됩니다. 만약 어떤 정부가 매우 안정적이고 채무를 상환할 공산이 크다고 여겨진다면 그 채권에 대한 수요는 상당히 높을 겁니다. 반면에 정부가 매우 불안정하고 부채를 상환할 가능성이 작다고 인식되면 보통 수요가 감소하여 해당 정부의 차입 비용이 상승하게 됩니다. 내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가지 사례는 미국과 그리스입니다. 미국은 매우 안정적인 경제 성장 국가로 미국의 국내 총생산은 세계 총생산량의 약 4분의 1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현재 발생하는 부채를 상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미국 국채에 대한 수요는 그리스 국채 수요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그리스 경제는 덜 안정적이고 미래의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그리스와 같이 현재 경제가 불안정하고 부채를 상환하지 못할 수 있는 국가의 금리보다 미국 국채 금리는 훨씬 낮습니다.
그럼 국채 수요의 변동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국채 공급의 변화가 정부의 차입 비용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장 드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대규모 재정 적자나 대규모 국가 부채로 인해 금리가 상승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이것이 오늘날 경제 정책 입안자들이 인식하는 중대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이 세금을 낮추고 정부 지출을 늘리는 확장적 재정 정책을 시행하여 수십억 달러의 신규 국채를 발행해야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1년 만기 100달러짜리 미국 국채의 공급이 증가하리라 예상됩니다. 재정 적자를 벌충하기 위해 국채 발행을 확대할 경우 모든 조건이 같고 변동 요인이 없다면 국채 가격을 끌어내릴 겁니다. 채권 수요량을 확대하려면 국채 가격이 낮아야 하니까요. 그렇게 되면 미국의 적자를 벌충해 줄 수 있는 추가 자금을 미국 정부에 빌려주려는 신규 투자자들이 몰려들 겁니다. 세테리스 페리버스, 즉 모든 조건이 같다면 미국 정부의 국채 공급량 확대는 국채 가격을 끌어내리고 수익률은 증가하게 됩니다. 이 경우 국채 수익률, 다시 말해 정부의 차입 비용은 5.3%에서 11%로 증가할 겁니다.
여기서 파생되는 질문은 이렇습니다. 국가 부채 증가로 인해 채권 금리는 얼마나 올라갈까요? 오늘날 정책 입안자들이 갖는 또 다른 우려 사항입니다.
그리스와 같이 국가 부채가 국내 총생산의 100%를 초과하는 나라의 경우 투자자들의 잠재적 투자 의욕을 저해하기 때문에 그리스 국채 수요는 하락할 공산이 큽니다.
왜냐하면 정부의 과도한 부채가 상환 능력을 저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국채 수요가 하락하고 아울러 대규모 적자를 충당하기 위해 국채 공급량을 확대하게 되면 그 나라 국채 가격은 더 하락하게 되고 채권 금리는 더욱 상승하게 됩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에서 대규모 국가 부채 및 재정 적자로 인해 미국 국채 가격이 95달러에서 85달러로 하락한다면 채권 금리는 17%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 세로축에 있는 각각의 가격은 서로 다른 금리와 조응합니다. 적자 재원을 충당하기 위해 필요한 국채 공급의 확대는 그 자체로 국채 가격을 더 하락시키고 국채 수익률은 더 상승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의 채무 상환 능력에 대한 신뢰 부족으로 인한 국채 수요의 감소는 더욱 수익률 상승을 부채질하고 국채 가격 하락을 부추길 겁니다. 이는 국채 가격과 국채 수익률 사이에는 역관계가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렇다면 정부가 차입 비용을 줄이기 위해 취할 수 있는 조치는 뭐가 있느냐는 문제가 제기됩니다. 요즘 언론에서 재정 긴축 정책, austerity에 관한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재정 긴축 정책이란 정부가 재정 적자를 줄이거나 좀 더 균형 예산으로 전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에 따라 채권 금리는 낮아질 수 있지만 민간 부문의 지출은 위축될 수 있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재정 긴축 정책으로 인해 재정 적자가 감소하기 때문에 채권 시장을 통한 차입 필요성이 감소할 겁니다.
채권 시장에서 국채 공급을 줄인다면 이론적으로 재정 적자가 감소함에 따라 해당 국채에 대한 수요는 증가합니다. 재정 긴축 정책을 통해 얻으려는 효과는 국채 공급은 줄이고 국채 수요는 늘려서 국채 가격을 끌어올리고 차입 비용을 줄이자는 겁니다. 그럴 경우 국채 가격이 95달러에서 99달러로 상승하여 미국의 차입 비용은 1%로 감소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채권에 대한 정의를 내렸습니다.
우리는 채권 시장을 소개했고 채권의 공급과 수요를 구분하였습니다. 채권의 공급이란 정부가 채무 증서를 발행하는 것을 말하며 채권 수요는 플러스 투자 수익률을 기대하며 안전 자산에 투자하려는 투자자에게서 나옵니다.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의 관계도 짚어봤습니다.
국채 가격이 높게 형성되면 정부는 낮은 금리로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반면에 수요가 적거나 공급이 많으면 채권 금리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균형에 도달하기 위해 국채 가격은 반드시 하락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이야기할 다음 질문은 이렇습니다.
대규모 재정 적자나 국가 부채로 인해 금리가 상승하지 않는 시기는 언제입니까?
이 질문은 너무 복잡해서 이 동영상의 제한적인 시간 내에 답변하기 어렵습니다.